집이나 현장에서 드라이버 작업 도중 나사가 망가졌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 전문 브랜드 아넥스에서 나사 모양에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바로 작업이 가능한 세상에서 가장 쉬운 망가진 나사 빼기 드릴 비트가 나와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너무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가시죠. 보통 나사머리가 망가지면 드라이버를 세게 눌러서 돌리거나 그래도 안 되는 경우 결국 망치로 치거나 펜치로 비틀다가 결국 나사머리만 부러지죠. 근데 이 비트는 나사 망가질 걱정 없이 아주 쉽게 망가진 나사를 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별도로 드릴 비트를 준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사 빼기 비트를 자세히 보면 비트 한쪽은 드릴날, 반대쪽은 나사 빼기 날이 있는 양면 구조라 별도로 드릴 비트를 구입할 필요 없이 가지고 있는 드릴에 드릴 날이 있는 부분을 보이게 끼우고 살짝 눌러서 망가진 나사 중심을 파낸 후 나사 빼기 날이 있는 쪽으로 교체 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망가진 나사가 통째로 툭 하면서 빠집니다. 핵심은 천천히 수직으로 이 두 가지만 지키면 누구나 쉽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대신 열 처리된 나사인 경우 용도에 맞는 스댄이나 코발트용 드릴 비트를 사용해서 먼저 구멍을 낸 후에 나사 빼기 드릴 비트로 작업을 하시면 나사 종류에 상관없이 모두 작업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길이 팔십오 밀리미터의 롱 비트라서 노트북이나 컴퓨터 안쪽처럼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드릴 날과 나사 빼기 날도 교체식에 여분으로 하나씩 더 들어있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작업 중에 이 나사 크기가 제각각이라 기본 사이즈로 커버하기 어렵다면 더 큰 사이즈의 에이엔에이치 삼육오나 아주 작은 사이즈 나사 빼기 비트가 포함된 에이엔에이치 에스 원 세트로 작업하시면 전자제품 수리부터 철제 구조물 작업까지 모두 한 번에 해결됩니다. 드라이버 작업 도중 이 나사가 망가져서 모든 작업이 멈췄던 적 있으시죠? 이제 전동 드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넥스 나사 빼기 롱비트는 헛도는 나사, 녹슨 나사, 망가진 나사까지 전부 쏙 빼낼 수 있는 집에 꼭 필요한 공구입니다. 한번 써보시면 왜 이 제품이 필요한지 직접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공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